큰일 났어요.
네.
왕께서 다니엘 그자를 세워 이 천국을 다스리게 하려 하시니 이대로 두다가 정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네. 그러게 말입니다. 그 사람은 바빌론의 포로였고 종이었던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사람한테 그런 큰 권한을 주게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두 분의 말씀이 옳습니다. 허나 내가 그자의 허물을 찾으려 해도 찾을 수가 없고 그릇함도 못 찾겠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아하, 참 큰일 나.
하하, 참 어찌할.
이러면 어떻겠어?
예.
그러니까
잠깐! 그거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방백, 난 아직 얘기도 하지 않았어. 잠깐 기다려보시오.
좋아요, 좋아.
이러면 어떻겠어?
예.
이 다니엘 그자를 잡아다가 이 사자굴에 넣고 속닥속닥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예.
폐하! 아랠 말씀이 있사옵니다.
아랠 말씀이 있사옵니다.
폐하! 아랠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 무슨 일들이냐?
폐하, 왕이시여, 모든 총리들과 관원들이 의논한 이 새로운 율법을 세우시고 금지령을 내려주시옵소서.
폐하 맞습니다. 앞으로 30일 동안 그 누구라도 왕 이외에 어느 누구에게나 어느 것에게도 아무것도 구하지 못하게 하시옵소서. 만약에 이를 어길 시에는 사자굴에 쳐 넣으셔야 합니다, 폐하.
그렇습니다, 폐하. 앞으로 30일 동안 금령을 찍으시고 어인을 세우시고 메대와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폐하.
됐어?
총리,
네, 폐하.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말을 더듬고 그러셔?
죄송합니다, 폐하. 엊그제.
알았어, 알았어. 이제 내가 알아들었으니 내가 그렇게 하리다. 이제 너 나가보시오.
예.
다니엘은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창을 열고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고, 이를 알게 된 총리들과 방백은 다니엘을 끌어다가 이를 왕께 고하였다.
이거 보시오. 저 기도하는 저자 다니엘 아니야. 에이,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저자들 부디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이거 보시. 진짜 기도하는 저 지도자 다니엘 아니야. 이 진짜 잘 걸렸다.
알겠다.
내 진짜 이럴 줄 알았지. 자, 가자. 이리 나와라.
폐하!
그래. 아니 다니엘아,
조심하시오. 임금의 명령을 어기며 다른 신에게 절한 이자를 잡아왔습니다. 이자를 약속대로 저 사자굴에 집어 넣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왕께서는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하십니다. 규례를 쳐 놓으셔야 합니다. 사자굴에 당장 쳐놓으십시오.
폐하! 이자를 사자굴에 쳐 넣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쳐 넣어야 합니다. 메대와 바사가 그렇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폐하.
<laughs>
그래. 다니엘아, 일어나거라.
폐하.
괜찮느냐?
네, 괜찮습니다. 폐하, 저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폐하.
그래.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도와줄 것이며 너를 구원하여 주실 것이다.
네, 폐하.
여봐라, 이제 다니엘을 사자굴에 가두거라.
예. 예.
자, 가자, 다니엘. 넌 이제 끝났어.
폐하.
아니야.
폐하.
다음 날.
날이 벌써 밝았구만. 이 우리 다니엘이 걱정이 돼서 내일 잠을 한산도 못 자았으니 이제 다니엘한테 가서 다니엘아! 다니엘아! 다니엘아!
네, 폐하.
아니, 폐하! 아니, 다니엘! 아니, 다니엘아! 아니, 우리 다니엘! 아니, 이제 다니엘! 아니, 근데 너 살아있었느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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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거라. 아이고, 살아있었어, 이거. 어?
폐하, 말씀하옵소서.
아, 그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다 막고 난 다음에 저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폐하.
그래. 아니, 그래, 너가 믿는 하나님이 이 너를 구원하시고 너를 또 저거 하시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너를 이렇게 구한 거 아니냐?
네, 폐하 맞사옵나이다.
그래, 여봐라, 우리 저기 다니엘을 믿는 하나님께 우리 다 같이 경배를 드릴지어다.
폐하 통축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배장 성도 여러분, 다니엘의 감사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감사의 기도할 때 항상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올해 첫 skit을 드리는 이 저녁 예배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아뢰어서 응답의 확신을 얻는 저희들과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